예, 안녕하십니까. 회계과장 윤미자입니다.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십 조, 같은 법 시행령 제칠 조 사항 및 안성시 공유재산관리조례 제십일 조에 따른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 쪽 이천이십일 다시 십구 호 금광면 테니스장 조성공사입니다. 금광면 내우리 이십육 다시 사 번지 외 두 필지에 테니스장을 조성하기 위한 것으로 시유지만으로는 땅 모양이 비정형이고 면적도 협소하여 땅의 활용도를 높이고 효율적인 공공체육시설 설치를 위해서 연접 토지를 매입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매입 면적은 천육백십삼 제곱미터이고 토지 매입비는 이억 육천삼백칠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은 소관부서 김학재 문화체육관광과장이 드리겠습니다.
예, 윤미자 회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예, 한인숙 의원님.
금광면은 이제 거기 종합운동장에 테니스장이 있긴 하지만 거기는 이제 사용하기가 불편해서 면 자체에 테니스장을 만들려고 하는 건가요?
어, 지금 현재 그, 금, 저 보개면에 있는 거는 그 대관용 시설이고요.
네.
저희가 지금 계획하는 네오브리 거는 음, 개방 공공체육시설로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다는 거죠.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여기에 분명히 이게, 이게 클럽이 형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테니스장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 어디 클럽 어디 클럽 사용되어 있을 텐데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그 클럽에 소속이 되지 않으면 개인이 가서 테니스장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거에 대한 혹시 대책이나 방안은 혹시 갖고 계신 건가요?
아, 저- 저희가 그래서 그 대관용 시설이 아닌 그 개방형 공공체육시설인 경우는 그 방역관리 요원을 배치시켜 놓고 그 선착순으로 배정하는 거로 그렇게 운영할 겁니다. 어,
선착순으로 배정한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아까 의원님이 우려하시는 거는 어떤 뭐 모임이나 클럽이 거기를 점유하고 그 사람들만 쓰고 못 쓰, 일반인은 못 쓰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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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그런 개념이 아닌 거기 현장에 먼저 오는 사람 순으로 그 테니스를 치게끔 그, 그렇게 운영할 겁니다.
음, 어, 그 가능하긴 한 건가요? <laughs> 왜냐면 다른 데 지금 다도 그걸 원하고 있지만 그게 되고 있지 않잖아요.
아, 일단, 아니, 예.
근데 가능해요, 거기는?
아, 저렇게 그렇게 운영할 겁니다. 예.
아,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예, 박상수 의원님.
예, 그 애초에 지금 이, 이십육 다시 사 번지 지금 여기에 시, 시유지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그 진행을 하고자 그 예산확보에서 지금 추진 중에 지금 추가 토지를 매입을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공유재산 사용 허가자가 해당 사업을 추진하려면 본인 토지가 쓸모가 없어지기 때문에 매입을 해달라는 민원이 제기됐다. 이게 이유이잖아요.
어, 아니, 아니, 그거는 하나, 하나의 또 이유도 되고요.
이게 이유가 됩니까?
그건 하나의 이유고, 사실 여기가 당초 계획된 게, 그 지금 이 공유지에다가 하면은 한 면뿐이 안 나옵니다.
네. 네.
테니스 면이. 근데 공공, 개방형 공공체육시설로 테니스장을 운영하는데 한 면 갖고는 사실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그 저희가 이, 이게 이제 취득이 되면 그 두 면, 두 면 정도를 운영, 운영을 하면서 그 또 효율성 측면에서도 이게 더 낫겠다 그런 판단을 한 거고요. 그, 그 민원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애초부터 테니스장을 조성을 하려는 계획을 수립했으면 기존 시유지 부지에 그 몇 면이 여튼 설치될 수가 있는 건지, 그리고 전체 지역 주민들의 그 뭐 테니스 실제 수요층하고 전반적으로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의 규모가 타당한지에 대해서 여튼 뭐 검토를 하고 추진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 애초에는 시유지에 화면을 갖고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했다가 갑자기 한 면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민원도 있네. 그러니까 여튼 두 면으로 지금 해갖고 굳이 지금 더 넓혀서 하는 게 더 좋겠다. 뭐, 이, 뭐 그런 것으로밖에 지금 이해를 할 수 없는데요.
어, 의원님 말씀도 맞고요. 처음서부터 더 면밀하게 이런 부분까지 해서 계획을 수립해서 갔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저희가 준비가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그리고 그 여튼 그 공유지 부분에 대해서 사용허가가 일부가 나간 건가요? 지금 여기 보니까 위치도를 보니까 대강 그렇게 나오는데 어떤 건가요?
일부 공유지 중에 일부가 그, 사, 그 개인한테 그 나간 부분이 있으면 거기 나대지로 그 육 페이지 보시면 거기 옆, 옆 부분이 나대지 있는데 그 메꿔져 있는 그 부분은 그 별도의 사용수익화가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사용허가 계약이 언제까지 되어 있습니까?
팀장님 말씀해 주세요.
네, 문화체육관광과 체육시설팀장 서권입니다. 그 공유재산 사용수익 허가는요, 지금 회계과에서 그 점용을 해준 사항이라서 그것과 제가 나중에 알아보고 서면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아니, 아, 서면 필요 없고 지금 우리 공유재산 팀장님. 예.
회계과 팀장님.
예.
재산관리팀장 고정숙입니다. 어, 저희가 이거를 확인했는데 어, 올 연말까지 대부 계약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사업 때문에 올해 농사를 짓지 않도록 해서 저희가 올해 대부하신 금액은 돌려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대, 예, 사업하는데 대부 관련해서는 문제없이 처리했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지금 기존 계획대로 추진을 하든 뭐 그렇지 않든 지금 사용허가 부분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지금 어, 연말까지 계약은 되어 있지만 해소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 아닌가요? 저는 이 사업 방식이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안 가요. 그 A라고 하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 시유지에 추진을 하다가 갑자기 시유지 일부를 여튼 사용허가를 받아서 쓰던 주민이 여튼 그냥 내, 땅, 내 땅까지 빨리 좀 해갖고 좀 넓게 어떻게 해줘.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시유지 부분을 단독으로 지금 우리가 사업 추진을 했을 경우에 이 사람의 사유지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 이게 지금 거기 육 페이지 현황도 보시면 그 공유지 부분이 제방뚝 쪽에 있는 거고, 어, 저희가 이 체육시설을 하면은 이 농지를 쓰는 부분이 이렇게 갇히는 형편처럼 됩니다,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 그분의 그 사유지에 농사를 짓는 거에 영향을 미쳐요, 안 미쳐요?
예.
미치지 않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사업을 왜 이렇게 지금 추진하시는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이 반드시 지금 여기 금광면에 그, 어, 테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꼭 뭐 두 명 이상 이렇게 확보를 해갖고 뭐 갈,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애초에 판단 기준하고 왜 달, 그 변경 요인이 왜 생긴 겁니까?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처음서부터 그렇게 계획을 했어야 되는 게 저, 저는 맞다고 보고 지금 상황, 한 면 갖고 활용하기에는 사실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부족하다는 근거는 뭐예요?
그 지금 테니스장 개방형도 한 면 갖고 운영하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최소한 두 면 정도 있지. 그래서 거기서 한 면이면은 두 명, 두 명이나 네 명이 활용할 수 있는 시설뿐이 안 되겠습니까?
네.
테니스 치러 오면은 그렇게 두 명이나 네 명이 오는 게 아니고 더 인원이 많이 참여해서 같이 합니다. 그러면은 면이 한 면 갖고는 그 공, 개방형 체육시설 하기 사실 부족합니다.
아니 그런 논리라고 하면은 두 면이 아니라 다섯 면, 열 면이 되면 더 좋겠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애초에 뭐 반복되는 얘기일 수 있지만 지금 애초에는 지금 한변 그 인근에 있는 우리 그 종합운동장 내에도 지금 그 어떤 관련 시설이 있는 거고, 물론 지금 그 이용 방식의 여러 부분에 대해서 좀 그 달리 규정을 하시면서 별도의 지금 테니스장을 그 생활형으로 지금 만드시겠다는 것이잖아요. 예.
네. 그 의원님 말씀, 의원님 말씀 맞습니다. 저희가 계획 단계부터 그렇게 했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 부분은 저희 계획할 단계에 좀 미스한 것 같고 지금 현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든 두 면 이상 운영하는 게 그 공공 개방형 공공시설을 운영하는데 저희 맞다고 봐서 그 추가 매입을 물론 그 민원이 그 요청도 있었지만 효율적인 운영 차원이 더 그걸 위해서 하는 거지 그 민원인을 들어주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이 지금 올린 그, 그, 그 계획안 보시면요. 사용 허가자가 여튼 민원이 제기됐고 그래서 검토한 걸로 지금 이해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또 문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의원님, 그 이 작성된 거 다 저, 저희 인정하고요. 그 저희가 초, 초기에 계획을 잘못한 거 맞습니다. 활용 측면 앞으로 그 활용 측면을 더 생각해 주셔서 그 승인해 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계십니까? 의견 없으세요? 예, 우리 저 그 금광면에서 테니스 하시는 분들이 에, 이제는 그 테니스장을 좀 이렇게 확보를 해달라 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에, 두, 이제 한 면으로 했다가 이제 두 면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두 면으로 하면은 사실은 테니스 회원분들이나 또 일반인들이 보통 한 이십 명 정도 이렇게 되면은, 어, 모여가지고 하면 두 코트는 가져야지, 에, 테니스 그 저 뭐 운동 경기가 원활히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건 에, 의원님들 잘 저기 해주시고, 또 의원, 뭐 우리 다른 의원님 질의 없으십니까? 박인숙 의원님? 의견이 없으시면 에, 바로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러면 에, 원활한 회의를 위하여 에, 잠시 정회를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음, 유- 개방형, 개방형은 육 개 읍면동에 있습니다. 금광면은 없고요.
시유지 위에 지금 저기 토지 매입해갖고 시행된 곳이 있습니까?
시유지 외에는 매입해서 한 지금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저도 잠깐 한 말씀 드릴게요. 지금 공도 대림동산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 이제 테니스장이 그냥 민원 때문에 민원이 굉장히 많죠. 예, 시끄럽다고 민원 많죠.
네, 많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 또 주차장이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테니스 이제 동호인들은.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예, 정해진 예, 의견을 좀 나눴는데 예, 앞으로 이런 사업은 예, 계획을 잘 처음부터 세워서 어, 하시라는 말씀이 있었고, 어, 하여간 추후에는 이런 일이 또 어, 발생을 하지 않도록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에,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이공이일 다시 십구 호 금광면 테니스장 조성공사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이공이일 다시 이십 호 금북정맥 국가생태문화탐방로 조성사업 변경건을 상정합니다. 계속해서 임미자 회계과장님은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쪽 이천이십일 다시 이십 호 금북정맥 국가생태문화탐방로 조성사업 변경입니다. 제백팔십삼 회 제이 차 정례회, 제백구십사 회 임시회에 의해서 승인받은 관리계획으로 금년 구월경에 완료 예정인 금북정맥 국가생태문화탐방로 조성사업 기본 및 실시 설계에서 하늘 전망대 및 탐방대의 설치 부지와 규모가 확정되어 공작물 및 토지 취득에 대한 변경 심의를 요청하는 사항입니다. 하늘 전망대 및 탐방대는 호수에 변화하는 경관을 조망할 수 있고 금북정맥 전체 탐방로 구간의 거점 공간으로 활용하면서 안성시를 대표할 수 있는 지역 랜드마크로서 꼭 필요한 시설물로 토지 위치는 금광면 오은리 산 육십구 다시 이 번지이고 부지 면적은 만 사백십삼 제곱미터이며 취득 예정 가격은 이억 사백만 원입니다.
공작물 규모의 총면적은 칠백오십 제곱미터로 사업비는 이십구억 원입니다. 본 사업은 국도비 보조 사업으로 분담 비율은 국비 오십 퍼센트, 도비 십이 각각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상으로 제이천이십일 다시 이십 호 금북정맥 국가생태문화탐방로 조성사업 변경 제안 설명을 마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은 송석근 환경과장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윤미자 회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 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의원들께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순 의원님.
그 하늘전망대 탐방대 신축건, 이게 지금 기본 및 실시설계 반영 여부가 늦게 결정된 거예요?
네, 환경과장 송석근입니다. 예, 당초에 이제 안내소하고 이제 주차장 부지 할 수 있는 거는 마쳤는데요. 지금 설계가 구월 말 완료 예정인데 이제 거의 완료된 상황에서 이제 그 최적지로 지금 저희가 판단해가지고 예, 지금 이제 심의를 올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애초에 어딘가에는 필요할 것 같은데 최종 부지 여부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하시느냐고 이걸 지금 뒤늦게 올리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왜 말씀을, 뭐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이게 이제 워낙 그 대규모 사업으로 지금 추진이 되어지는 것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공유재산 그 <clears throat> 변경 심의만 해도 지금 세 번째 지금 올라오는 거거든요. 제, 저는 자꾸 그 산, 서울, 과거 서운산 자연휴양림 사업이 자꾸 오버랩이 돼요. 그 과정이 어떻게 지금 문제를 갖고 진행이 되어 왔는지는 우리 집행부가 훨씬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 사업을 추진하다가 뭐 계획에 대한 변경이 불가피하게 여튼 뭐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뭐 그런 뭐, 뭐 판단의 여지는 좀 있겠지만, 이게 계속 지금 더군다나 이 사업 자체가 약 삼십억 규모거든요. 일, 이억짜리도 아니고 어, 물론 이제 전체 총사업비 부분에 대해서는 뭐, 흔-, 뭐 흔들림이 없다라고 일단 좀 말씀을 하고 계시지만 전체 사업에서 사실상 이제 이, 부-, 이 부분이 그 전체 구간의 어떤 뭐 시설물로서는 랜드마크적 어떤 요소로서 여튼 그 입지, 입지시키는 거를 지금 검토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정도라고 한다면은 더군다나 사업 지금 규모가 한 삼십억 수준에 견줘서는 사전에 분명히 그, 어, 기본 설계 부분에 대한 내용에 있어서 의회에 좀 사전 설명이 좀 필요하지 않았었을까, 좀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일단 이러한 하늘 전망대가 사실 유행처럼 번져요. 지금 각 지자체마다. 예. 대부분 이제 이게 그 산에 위치하는 경우에 이제 해발이 높은 곳에 어떤 실질적으로 전망 뷰가 조금 그 관광 상품화 되어, 될 만하다라고 하는 여튼 자산으로 평가될 경우에 여튼 이제 대부분이 좀 도입이 되어지는 것 같고, 이런 이제 사실 여기는 이제 해발 높이가 뭐 이, 있는 곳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망대를 한 이십, 이십 미터 정도로 지금 세워갖고 그 양안, 그, 그강의 양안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 조망할 수 있는 좀 그 시설을 지금 설치하려고 하시는 모양인데, 사실 이제 저는 이런 저수지나 이런 부분에 이런 전망대가 설치된 곳은 사실 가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여튼 사전에 조금 우리 뭐 그 자료를 좀 보여주시고 해서 그 뭐 굳이, <laughs> 굳이 진행을 하시겠다고 하면 뭐 할 수도 있겠으나, 어, 이 사업의 전체적인 취지나 이런 걸로 보건대 이, 이 시설이 꼭 그 부-, 거, 거기에 어, 필요한 것인지, 그리고 이 시설 자체가 이후 여튼 이제 그 금강호수 전체 그 사업과, 어, 그 조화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전체적으로 조금, 어, 그 검토할 필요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전제가 돼야 된다라는 좀 기본적인 생각이 있고요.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금강호수 사업화, 사업과하고 좀 사전 협의나 이런 것들이 좀 있으셨습니까? 혹요?
예, 예, 해당 부서하고 충분히 사전에 소통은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쪽, 그쪽 부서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지금 이제 이게 이후에 금강호수하고 연계돼 갖고 지금 연계될 수밖에 없는데 이후에 이제 뭐 또 뭐 출렁다리부터 해갖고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도입 시설 부분에 대한 주민들의 요구가 적지 않아 있을 것으로 좀 예측이 되어져요. 어, 뭐 그랬을 경우에 여튼 좀 저는 미리 조금 걱정되는 <laughs> 부분이 좀 없지 않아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적어도 그 국가생태문화 탐방로 조성 사업이기 때문에 그 인위적인 시설 어떤 설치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심각하게 어, 재차 조금 진단을 하셔서 도입 여부는 좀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어, 좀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여튼 변경 여지는 또 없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현재까지는 변경사항 없는 거로 제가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질의 있으십니까? 예, 없으시면 예, 바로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이공이일 다시 이십 호 금북정맥 국가생태문화탐방로 조성사업 변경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미자 회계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